씨발.
이렇게 여자는 잘 잡으면서 이거는 못 잡아. 무슨 동물 한, 동물 한 마리도 못 잡아.
아, 개소리 좀 하지 마. 아,
아,
아 미안. 아,
아빠 씻어 가서.
아, 아 진짜 미안.
내가 오늘만을 위해 삼 일을 기다려왔디. 요것이 바로 물음표가 자주 쓰는 로션이요. <laughs> 비오트를 넣어보지. 들어있는 로션을 버리고 로션 아주 말끔히 버려야 돼. 말끔히. 어이쿠. 은표야 기대해. 잘 씻고 왔어?
나긋나긋한 목소리 굉장히 재수없군.
와, 성냥처럼 바르네.
마, 스킨 손에 닿으면 안 돼.
<laughs> 아니 아니야 아니야.
왜 쪼개?
아, 아 비오트 맛있는 하나 더 사 먹을까?
아이 개새끼야! 아! 아이 새끼 아니야 저거! 아이! 아이 도라이 같은 새끼 진짜. 친구야, 문성보 이 개새끼야.
<laughs> 아 미안해. 새 걸로 하나 사놨어. 그거 써.
야, 근데 피부가 좀 좋아지는 느낌이다.
그치? 요플레가 그런 효과가 있대.
나 좋아지는 느낌이야?
아, 아.
아이씨, 이거 써야지.
<laughs> 야, 내 거 왜 써?
아이고, 아, 다, 다 물어.
사다 놨다고 니 거.
아가리 한 대 쳐버리기 전에.
알았어. 머리색깔 잘 빠졌다. 뭐? 튀김옷 잘 입혀줬네.
스텝 투 성공.
스텝 쓰리. 요것이 바로 물음표가 자주 먹는 물이. 여기다가 구멍을 뚫어놓았어. 넌 뒤졌어. 아주 큰 구멍을 뚫어놓았어. 그리고 감쪽같이 요걸로 다시 감싸겠어. 어때 은표 아주 감쪽같이?
야, 나 귀 밀가루가 가득하다니까 지금?
아 그거 네 뇌가 네 속이는 거라고. 속지 마.
나 귀에서 반죽되고 있는 것 같아.
나 아닌 거 알지?
네가 열어놨지 아까. 눈선보 이 새끼야. 네가 열어놨지. 솔직히 말해.
아, 근데 안 열어놨다니까. 나 아니야. 진짜 아니야. 어떻게 하는 거야?
얘 맛이 좀 이상한데?
안 탔어. 근데 이 내 먹는 거 갖다 장난 안 쳐, 난. 나 그런 그런 몰, 나 몰상식,
아, 이상한 거 같아. 안 먹어. 안 먹어. 안 먹어.
나 몰상식한 놈 아니야.
아. 야!